한문 문법입니다. 140페이지 펼쳐봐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에는 140페이지에서 141페이지 나오는 완전 타동사에 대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 타동사 하는 거는 목적어를 취하는 동사인데요. 타동사에는 완전 타동사가 있고 불완전 타동사가 있습니다. 불완전 타동사가 있습니다. 완전 타동사, 이거는 완전하기 때문에 뒤에 목적어만 취합니다. 목적어만 가집니다. 불완전 자동사는 불완전하기 때문에 또 타동사는 목적어를 가지잖아요. 목적어를 가지는데 불완전하기 때문에 보어를 취합니다. 보어를 취합니다. 이 차이점이 다릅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완전 타동사 공부해 보겠습니다. 예문을 갖고 한번 보겠습니다. 140페이지 밑에 보면은 예문이 나와 있습니다. 형, 독서 이러면서 형, 독, 서, 형, 독서. 요거 보면 형이고 말 그대로 형. 요거는 읽다. 저거는 책입니다. 글, 그리고 책이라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거 해석을 하면 형은 읽는다가 되겠죠. 읽는다. 책을 하는 거죠. 자, 형은 읽는다. 형은 읽는다. 책을. 요것이 목적어, 책이라는 목적어를 가진 타동사인데 책을 읽는다. 요것만 충분하죠. 그죠? 뭐 별도로 또 보어를 취할 필요가 없죠. 그래서 이거를 완전 자동사, 완전 참 타동사, 타동사니까 목적어를 취한 요거를 목적어가 되는 거죠. 두 번째 보시면은 형독서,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제작문, 제작문, 제작문.
이제 쟤는 동생이죠. 동생, 아우. 쟤는 우리 글을 짓다 할 적에 짓다. 이거는 글. 해석해보면 좋겠습니다. 동생 아우는 이건 짓는다 이래야 되겠죠. 짓는다. 글을 이랬죠. 그죠? 글을 짓는다. 충분하죠. 뭐 더 이상 보어가 필요 없죠. 완전하죠. 그죠? 완전이고 뒤에 글을 하는 목적을 취하니까 타동사, 완전 타동사. 타동사는 뒤에 글을 하는 것이 이게 목적어가 되는 거죠. 다음에 세 번째 문장 보시면 군자, 신, 예, 언어 이랬죠. 군자, 신, 예, 언어, 군자, 신, 언어. 이건 말 그대로 군자는 군자고요. 군자, 또는 삼가다. 언어하는 건 이제 복합어로서 말. 우리가 이걸 해석을 해보면 군자는 요건 삼간다 그랬죠. 삼간다. 말을 이렇게 돼 있죠. 말을 삼간다. 말을 충분하죠. 완전하죠. 보어가 더 필요 없죠. 그래서 목적을 취하니까 타동사인데 완전하니까 완전 타동사. 말을 하는 것이 이거는 목적어가 되죠. 목적어. 그 다음 보시면은 성녀, 절음식, 성녀, 성녀, 절, 음식, 성녀, 절, 음식. 성녀는 말 그대로 성녀 중이고요. 성녀라 해석했습니다. 성녀, 절, 이거는 우리가 절제하다, 절제하다, 절제하다.
절제하다 했고, 이거는 말 그대로 음식이고요. 음식이고. 해석을 해보면 성녀는 이거는 뭐라 해서 절제한다 이래야 되겠죠. 절제한다. 음식을 절제한다 그랬죠. 음식을 절제한다. 완전하죠. 뭐 다시 보가 필요하나요? 필요 없죠. 그래서 완전하다. 완전한데 목적어를 취하니까 완전 타동사다. 음식을 하는 것이 이것이 목적어가 되겠죠. 자, 완전 타동사. 여기까지입니다.